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리딩지저스 매일묵상 오늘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대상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언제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죠. 어, 대학 수능을 위해서 학창시절을 보내고요. 취업을 하기 위해서 젊은 청춘을 보냅니다. 자, 또한 결혼을 하기 위해서 준비도 하고요. 출산을 위해서 준비하죠. 또한 노후를 위해서 준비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준비는 아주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역대상 이십이 장은요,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 모습을 통하여서, 어, 어떻게 다윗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어, 감당할 수 있었는지 우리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어, 메시지, 그것이 무엇인지 잘 발견해 보길 소망합니다. 어, 다윗의 준비에는요, 하나님의 일에 대한 제일 먼저, 어, 열정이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얼마나 큰 열정을 가지고 준비했는지를 오늘 보여주는데요. 다윗은 하나님의 집이 단순한 건축물의 하나로 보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공간, 어, 그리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바라보면서 경외할 수 있는 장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계획을 인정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어떤 마음이냐면 자신이 직접 성전을 짓지 못할 것, 이것을 인정했던 것입니다. 어, 내가 짓고 싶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그 계획을 내려놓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관심을 버려둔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에 한계를 두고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을 위해서 준비한 것이죠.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지어나갈 수 있도록 모든 만반의 준비를 해나가는 것입니다. 다윗의 준비는 단순한 물질적인 준비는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이어갈 그 다음 세대에 대한 신앙과 지혜를 전하는 마음, 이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한 가지라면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할 수 있는 일은 두 가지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죠. 다윗이 바로 이렇게 미래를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 다윗의 준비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었겠죠. 풍부한 자원을 준비했습니다. 금과 은과 동과 철 그리고 목재들, 이 모두를 준비했던 것입니다. 재료를 준비한 것이죠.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아낌없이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단순히 마음에서 끝이 나는 것, 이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행동과 준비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가슴을 파고들어서 감동을 주었어. 그래, 나도 이번 한 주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순종하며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배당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그러한 다짐은 온데간데 없고, 어, 우리가 또 세상에 집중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큐티를 하거나 말씀을 읽거나 다양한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감동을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하며 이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일은 나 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다윗은요, 십칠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솔로몬을 도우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을 도우라. 그리고 이어서 십팔 절에 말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주셨고 이스라엘을 다스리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을 위해서 크신 일을 행하셨고 또한 성전을 건축하는 이 일도 하나님의 도우심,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요, 공동체적으로 이 일을 함께 이루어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한다고 이야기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야 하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도움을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구하고 간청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의 그 주변에 함께 동행해야 할 그 공동체들 향하여서 이 일을 함께 하자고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요, 십구 절 말씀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잘 이루어지고 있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서 마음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혼을 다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단순히 물리적인 작업이 아니었습니다. 벽돌을 하나 쌓고 또한 거기에 시멘트를 바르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 일에는 영적인 헌신과 준비가 있어야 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정리를 해보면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단순히 건물을 하나 짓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며 섬겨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었던 거예요. 열정을 다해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공동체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우리 세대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로 이어지도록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다윗처럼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그 소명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가 단순한 마음으로 따라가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벽돌 하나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열정을 다하여 또한 이 일을 위하여 공동체적으로 함께 헌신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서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이 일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열정 가지고 오늘 하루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